8월 22일 저녁 설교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실 말씀은 요한일서 3장 17절 18절입니다. 요한일서 3장 17절 18절, 신약성경 390쪽쯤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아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가 또 듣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저희가 정말 바르게 서 있고 바르게 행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나아가고 있는 이 길이 올바른 길인지를 바르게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우리의 발걸음이 혹 잘못된 길로 가고 있었더라면은 이 말씀을 통하여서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 보여주신 그 올바른 길로만 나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계속해서 사랑에 대한 권면을 하고 있는 사도 요한은 이 사랑과 정반대에 있는, 그렇죠, 살인을 이제 성도들의 삶으로 가지고 옵니다. 살인이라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과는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처럼 생각할 수 있지만은 사실은 그렇지가 않았죠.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라고 사도 요한은 말씀합니다. 그 앞서 말하였던 가인의 경우와 연결시켜 본다면은 가인은 아벨을 미워하였고 실제로 살인까지 하였기에 정말 살인한 자였지만, 그러나 이것만으로 미움을 살인과 동일하다고 보는 것은 너무한 것 아닌가라는 생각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것이었죠. 이것이 신약에 와서 주님께서 율법을 밝히 드러내사 가르치신 그 참뜻이었습니다. 죄는 단지 외적인 그 문자 그대로의 그 행동만이 아니라 마음으로부터 시작되는 모든 것을 포함하는 것이며, 그래서 행동으로서의 살인만이 아니라 마음으로부터 시작되는 다른 사람을 향한 그릇된 모든 것이 다 하나님 앞에서는 살인과 동일한 것입니다. 그리고 행동으로든 그 내면으로만이든 실제로 살인을 저질렀든 아니면 생각으로만 미워하거나 입으로 욕하거나 하는 그 모든 것들은 다 동일한 살인의 죄로서 심판을 받게 되리라는 것이 주님의 가르침이셨으니 사도 요한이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라고 하였던 말씀에 이어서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고 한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하게 이어지는 말씀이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모든 자들이 다 형제를 미워하고 살인한 최초의 사람 가인의 계보에 속한 자이거나 속하려 하는 그러한 자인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 모든 사람은 어떻습니까? 성도라고 할지라도 여전히 약하고 또 악하기에 이러한 하나님의 기준에 한없이 미치지 못하며 그래서 자연스레 이런 반문을 하기가 쉬울 것입니다. 누가 이것을 지킬 수 있겠는가? 성도라고 할지라도 이것이 가능하겠는가? 그러나 사실 성도는 가능합니다. 단지 해야 할 뿐 아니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도는 주님께서 우리 자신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단지 들어서 아는 것 말고 인격적으로 경험하여 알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그 죽으심으로 말미암아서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성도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실제로 성도에게 일어난 변화이고 그래서 그 자신의 경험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한없는 사랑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그에 많이 미치지 못하는 사랑과 용서를 해야 할 줄을 알고 할 수 있기도 한 자가 된 것입니다. 1만 달란트의 빚을 탕감받은 자라면 마땅히 100데나리온의 빚은 탕감해 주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1만 달란트의 빚을 탕감받았지만 100데나리온의 빚을 어떻게 탕감해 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말하는 것은 너무나도 이상한 일 아니겠습니까? 이러하기에 만일 계속해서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것을 죄로 여기지 않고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거나 어떻게 저 사람을 용서해 줄 수 있겠느냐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그 사람은 주님의 목숨을 바치신 그 사랑을 경험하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사람이기가 쉬울 것입니다. 진정 그것을 경험하여 아는 자라면 자신의 여전한 죄악됨으로 인하여서 때때로 어쩌면 종종 남을 여전히 미워할지라도 사실 그것이 또한 우리의 모습이기도 하죠. 정말 안타까운 일이지만 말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자신에게 마땅한 모습이 아님을, 이게 당연한 것이 아님을 인정하고 정말 회개하며 최선을 다하여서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자 애쓰고 또 애쓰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더 나아가 적극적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자 하는 그것을 실천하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는 그 16절 뒷부분의 말씀처럼 말입니다.
이런 16절의 말씀에 이어 이제 사도 요한은 그렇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형제를 사랑하는 것인가에 대한 구체적인 예시를 듭니다. 17절 말씀입니다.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누군가가 물질적으로 어렵고 힘들 때 그러한 사실을 알고 있고 나는 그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재물이 있다면 참사랑은 그 사람을 도와주는 것이라는 말씀이죠. 사랑에 대해서 복잡하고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것이지요. 주님의 사랑이라고 하니까 무언가 어렵고 뭔가 심오한 어떤 건가 이런 것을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사랑이란 기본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좋은 마음을 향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행동으로 분명하게 드러나는 것은 말 그대로 무언가를 베푸는 물질적인 도움이 되는 것이 될 것입니다. 뭔가 다른 게 아니라는 것이죠. 주님의 사랑을 실천해야 한다고 하니까 무언가 어렵고 힘들고 쉽게 할 수 없는 그런 것을 해야 한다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그냥 당연히 해야 하는 그것을, 그러니까 사랑이라고 했을 때 의례에 나타나는 그것을 바로 실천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당연한 것은 사실 많은 사람들이 잘 하지 못하는 대표적인 것이기도 하지요. 여러 가지 이유를 들 수 있을 것이며 그럴듯한 핑계도 될 수 있을 것입니다만은 결국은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돈이 아까워서, 내 코가 석자라서 뭐 이런 것은 말할 것도 없고, 상대방이 부담스러워할까봐, 요즘 사회적 분위기가 어때서 라고 여러 가지로 말하고 속에서 생각할 수 있겠지만 결국 그렇게 자기를 어떻게든 포장해보려는 포장지를 다 걷어내고 그 속을 들여다보면은 결국 사랑하지 않음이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 않다고, 나는 정말로 사랑을 한다고, 그러나 이러한 이유로 저러한 이유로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하고자 한다면 다시 한번 16절의 말씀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성도의 사랑의 절대적인 기준이 무엇인가를 말입니다. 다른 사람을 사랑함의 기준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여 보이사 우리가 경험하여 아는 그것이고, 따라서 방금 전에 본 16절 뒷부분의 말씀 그대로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입니다. 이게 사랑의 기준입니다. 목숨을 버린다는 것은 나의 전부를 그를 위해 내어주는 것 아닙니까? 이게 사랑의 기준이라면 목숨 외에 다른 무엇을 내주든, 아무리 크고 귀한 것을 내어주든 결국 그것은 내가 목숨까지도 내어줘야 하는데 이 정도야 뭐가 될 것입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러 가지 말을 하게 된다면 우리는 마땅히 해야 할 사랑의 기준을 너무나도 낮게 잡고 있는 것이겠지요. 내 재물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도와야 한다고? 아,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 거야? 아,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 그렇게까지 할 수 있는 것은 정말 사랑 중에서도 큰 사랑 아닌가? 나는 좀 더 적정한 수준에서 해야겠어. 라는 말이 나온다면 그건 본래 성도가 해야 하는 사랑의 기준을 진짜 낮게 보고 있는 것이죠. 결국 다시 돌고 돌아서 내가 주님께 받은 사랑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는 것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1만 달란트의 빚을 탕감받은 자에게 100데나리온이든 1000데나리온이든 무엇이 크고 굉장해 보이겠습니까? 1만 달란트의 빚을 탕감받지 않았다면야, 아니면은 한 10데나리온, 1데나리온, 이 정도의 빚을 탕감받았다면야, 내가 100이든 1000데나리온이든 그건 부담스러울 수 있겠죠. 자기가 받은 사랑에 비해서 넘쳐나는 것일 수 있겠죠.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주님의 사랑을 어떻게 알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내가 베풀 수 있는 사랑의 크기가 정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애시당초 이 사랑의 실천의 시작은 마음에 있지 않습니까? 마음을 닫으면이라고 하는 말씀을 볼 때에 기본적으로 최소한의 최소한도 그러한 마음이라도 분명하게 있어야 한다는 것이니, 행동의 실천은 둘째 치고서라도 그런 마음조차 가지지 않고 다른 사람들에게 관심을 두지 않고 그들의 어려움을 살필 생각도 하지 않으며 외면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건 분명하게 사랑하지 않는 것이며 주님의 사랑을 알지 아니하는 것이라 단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랑을 하지 않은 사람들은 방금 말씀 앞에서 이렇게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나에게는 그 마음은 있다고, 살필 생각은 늘 한다고요. 마음을 닫으면이라고 말씀하지 않았냐? 나는 마음은 있다. 비록 행동으로까지 옮기지는 못했지만 그러나 나는 주님의 사랑을 알고 있는 자라. 이런 주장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혹시라도 있을 이런 사람들을 향하여 곧바로 18절에서 사도 요한은 말씀을 합니다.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말이나 혀로만 하는 사랑, 즉 실제로 행동으로 다른 사람을 돕는 것으로까지 이어지지 않는 그 사랑은 참 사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듯 어떤 사람이 아무리 자기는 늘 마음은 갖고 있다고, 마음으로 늘 다른 사람을 생각하며 살피며 도우려고 한다고 말을 할지라도 또 때로는 그러한 것을 입 밖으로 내어서 헐벗고 굶주린 사람에게 야, 잘 살기를 바란다고, 사정에 참 안타깝다고, 오늘은 배부르게 밥을 먹을 수 있기를 바란다고 할지라도 그게 그 사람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으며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결국 그것은 참 사랑이 아닌 것이지요. 아니, 마음이 중요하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마음이 있다니까요. 그리고 나름의 드러나는 행동도 있지 않았습니까? 말로 격려했잖아요. 그러나 참된 마음은 그에 합당한 실제적인 행동으로까지 연결되기 마련입니다. 단지 허공을 맴도는, 실제로는 아무런 도움도 유익도 되지 않는 행동 아닌 행동, 그런 게 아니라 실제적인 것으로까지 이어지는 그것이 참 사랑이 아니겠습니까? 물론 오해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의 상황을 이해하고 격려하고 이러한 것이 잘못되었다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말하는 것 자체가 나쁜 것이냐, 그걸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다른 사람의 마음을 위로해주고 힘을 주는 게 부족하다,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무조건 어떤 물질적인 게 있어야만 하느냐, 그게 아니지요. 말이 아니라 돈이다, 이런 게 아닙니다. 사실 우리도 잘 알지 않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것은 공허한 말이지요. 그냥 자기의 어떤 희생이나 헌신을 하기 싫어가지고 정말로 베풀기를 싫지만은 그래도 뭔가 해야 할 것 같으니까 그냥 나에게 아무런 손해가 없는 말로 때우자, 이런 식의 것을 말하는 것이지요. 그러한 공허한 헛된 말과 진실된 말의 차이는 잘 아실 것입니다. 사랑의 마음으로부터 위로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은 다른 것이지요. 이는 실제로 그렇지 않으면서도 하는 척하며 핑계대는 자들을 향한 말씀입니다. 내 마음속에 있는 거 어차피 보이지 않으니까 내 마음에 있다라고 그냥 말하는 것이라던가, 겉으로 하는 척 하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참된 사랑이 있다면 단지 보이지 않게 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드러나 실제로 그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참된 행동으로까지 나타나는 것이라 함으로써 그 거짓된 위선자들의 실체를 분명히 알게 하며 그들의 변명하는 입을 막기 위함입니다. 이런 말씀 앞에서 또 어떤 사람들은 포기하지 않고 말할 것입니다. 행위가 왜 중요하냐고 말입니다. 우리에게는 영적인 것이 중요하고 믿음이 중요한 것이지 물질적인 것이 중요하지 않으며 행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말입니다. 성경은 물질과 행위를 부정하고 영적인 것과 믿음을 말씀하지 않느냐고 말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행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믿음이 중요한 것이라고, 중요한 것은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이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께서 또한 이 말씀도 오늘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행위가 아니라 믿음이 중요합니다. 행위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여러 번 말씀드렸듯 그 믿음은 또한 행위와 분리되지 않습니다. 참 믿음은 행동으로 나타나 자기 자신을 증명합니다. 믿음이 없는 행위는 있지요. 믿음이 없는 행위라는 것은 있어가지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부정하시며 그것으로 구원을 받을 수 없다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지만, 그러나 또한 행위가 없는 믿음은 없습니다. 믿음이 먼저요. 행위는 그 믿음에 따라 나오는 것은 분명하지만 그 나중이라는 것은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사과 열매를 맺지 않는 사과 나무는 없습니다. 있다면은 죽은 나무요, 썩은 나무겠죠. 죽은 믿음은 믿음이 아니며 썩은 믿음도 썩은 채로만 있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믿음과 행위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믿음이 먼저요 우선이기는 하지만은 동면의 양면 같다면 양면 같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분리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참된 믿음에 대해 이야기할 때는 언제나 그 반대에 있는 동면의 뒤쪽 면에 있는 행위도 같이 말하고 있는 것이며, 참된 행위에 대해 말씀을 할 때는 언제나 그 행위에 담긴 참된 믿음도 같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한 번의 설교, 그 한 번의 말씀 속에 그 둘을 항상 같이 언급할 수는 없겠지요. 때로는 믿음만을 말하기도 하고 때로는 행위만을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언급하지 않을 때에도 항상 그 안에는 다른 한쪽이 내포되어 있음을, 들어있음을 늘 생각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왜 목사님이 믿음만 말씀하시지? 행위는 부정하시는 건가? 아니면 왜 목사님이 행위만 말씀하시지? 믿음은 부정하시는 건가? 이게 아닌 것입니다. 부정하는 것은 하나, 분리된 것뿐입니다. 믿음과 분리된 행위, 믿음 없는 행위를 부정하는 것이고, 행위와 분리된 믿음, 행위 없는 믿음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들을 때 항상 이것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어떤 때는 행위를 부정하는 것 같아 보이고 어떤 때는 행위를 인정하는 것 같아 보이는 것은 모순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내용이 그 안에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돌아와서 결국 우리는 이러함으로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도와줄 사람이 보인다면 실제로 도와야 합니다. 재물이 있다면 재물로 도와야 하고, 재물이 없다면 그를 위해 마음을 쏟고 말로 위로하고, 또 오늘 이 말씀에 나온 것과 같은, 그렇죠? 그 위선적인 재물 쓰기 싫어서 말로 때우는 그거 말고요. 정말 그를 위로하고 정말 그의 어떤 마음을 정말 씻어줄 그런 말.
그리고 그렇게 실제로 유익하게 해주는 그러한 것들은 해야 합니다. 도움을 주어야 합니다. 사랑이 드러나야 합니다. 내 사랑이 그에게 전해져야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어떤 위선적인 말과 행동으로 사랑하신 적이 없습니다. 주님은 그 참 사랑을 진정한 행동으로, 다른 사람을 실제로 돕는 역사로, 말씀으로 베푸셨으며 그런 사랑의 실천의 극치인 자기의 목숨을 내어주는 일까지도 실제로 하셨습니다. 영적인 것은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질 수 없는 것이라 하여서 물질 중에 물질인 자기의 몸을 아끼고 희생하신 것이 예수님이 아니지 않으셨습니까? 마음은 행위로, 영적인 것은 물질적인 것으로 주님께서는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만일 우리가 정말로 성도로서 이 사실을 믿는다면, 주님께서 실제로 행하신 이 일을 경험하여 아는 자라면 실천하지 않는 일에 핑계를 댈 수 없을 것입니다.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라느니 하나님의 나라와 그 나라의 복은 영적인 것이기에 성도가 물질로 돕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다느니, 이런 것은 다 헛된 소리일 뿐이지요. 진정으로 그 사랑을 경험하여 알지 못하는 자들의 그럴듯해 보이는 소리일 뿐이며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그럴듯해 보이는 소리로 이용하는 것이니 그 죄악의 심각함이란 말로 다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이런 자들은 결국 이렇게 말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실제로 죽으신 것이 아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육신의 몸을 희생하신 것이 아니다. 왜요? 영적인 것이 중요하니까요. 그들의 말은 그렇게 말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 믿음은 결국 무슨 믿음이겠습니까? 저 자신이 정말 이 사랑을 실천하는 일을 너무나도 당연하게 잘 하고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머리로는 이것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고 마땅한 것으로 여기고 있지만 과연 실제로 얼마나 마음으로, 말로, 행위로 실천하고 있는가? 정말 한없이 미치지 못하는 것이 바로 저 자신입니다. 그만큼 말씀과 어긋나 있는 것이 또한 저 자신이라는 것이지요. 어쩌면 저 또한 말로 전하고 가르치는 것에 그치고 있다 할 수 있으며, 그런 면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어떤 그럴듯한 소리를 하고 있는 어찌 보면 그런 자들과 크게 다르지 않다고까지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그 말하는 것이 그릇된 내용이 아니라 그냥 올바른 내용으로 말하고 있는 것, 그 차이이지요. 그러나 본질적으로는 사랑을 실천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에서는 다르지 않은 것이지요.
그러므로 어떤 자신 있게 당당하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 앞에서 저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조심스럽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것을 해야 합니다가 아니라 저를 포함해서 함께 저희 모두가 다 성도로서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과연 내가 어떠한지를 돌아보고, 그래서 이 말씀 앞에서 정말 내가 주님의 사랑을 아는 자가 맞는가? 정말로 내가 주님이 그 베푸신 실제의 사랑을 경험하여 아는 자라면 내가 이럴 수 있겠는가? 이렇게 나 자신을 분명하게 돌아보고 다시 한번 오늘 말씀 앞에서 우리의 사랑의 실천을 위한 그 한 걸음 한 걸음을 걸어 나아가고자 해야 하겠습니다. 부디 이 오늘 말씀이 저부터 시작해서 들으시는 모든 분들 마음속에 새겨지어 우리 모두가, 이 교회가 참된 주님의 사랑을 정말 실천하는, 그래서 정말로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여 아는 자임이 분명해지는 그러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과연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아는 자가 맞는지요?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맞는지요? 우리의 나타나는 그 모습들을 돌아볼 때에는 정말로 부끄럽기 짝이 없습니다. 저 위선적인 말을 하는 자들과 과연 우리가 본질적으로 무엇이 다른가라는 생각까지도 하게 됩니다. 저들의 그릇됨을 아는 만큼 우리들 자신의 그릇됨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진정 이 사랑의 실천이 우리의 마음속으로부터 우리의 말과 실제적인 행동을 통하여서 드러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사람을 돌아봄을 게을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을 어떻게든 도와주고자 하는 그러한 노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끊임없이 드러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